자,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백칠십사 페이지.
빨간색 요행롬, 네, 요행롬의 백칠십이 페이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위클리 바이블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또 하늘문교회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해서 이제 추석 명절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 멀리 떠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가까운 집에서 또 큰 집은 또 맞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아, 그런데 아, 모쪼록 안전운전과 또 즐거운 명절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추석, 어, 추석 명절 하면 우리 가족, 또 부모님, 또 자녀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의 어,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오늘 시간 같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잡고 있어 주세요. 그냥 안고 계시고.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가 방금 읽었는데, 아, 여기에서 아주 특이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팔 절을 이 형제님께서 한번 읽어주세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네, 뭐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그랬어요?
고아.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그 육신의 부모는 언젠가는 이별을 하잖아요. 우리를 낳아주신 어머니, 아버지, 또 원치 않게 이별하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어, 버려지는 경우도 있고, 또 원치 않게 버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입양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 아파서 먼저 가시는 경우도 있고, 또 자녀가 먼저 세상을 뜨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음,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언젠가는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우리에게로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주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긴 연휴 기간 동안에 어머니 아버지를 뵀는데, 아, 추석 되면은 또 명절이 되면은 이 가족들 중에서 특히 자녀들, 우리 젊은 사람들, 엠지 세대들은 이 명절이 싫대요. 근데 왜 싫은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만나기만 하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야, 너 학교에서 어, 시험 잘 치렀냐? 지금 기말고사 잘 치렀냐? 또는 성적이 얼만큼 나오냐? <laughs> 몇 등 하냐? 이런 얘기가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남자친구 없는 이, 이, 이 여자 사촌이나 또 우리 자녀들이나 조카에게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너 남자친구 언제 사귈래? 시집은 가야지. 또 여자친구 못 사귀는 그 저 남자 조카에게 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여자, 여자친구도 안 사귀고 뭐 했냐? 이제 결혼해야지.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지금 결혼 안 하고 있냐? 뭐 좋은 직장 들어가서 빨리 직장을, 안정적인 직장을 잡아가지고 어, 집부터 마련하고 그렇게 해야지. 어, 그게 말이 쉽습니까? 솔직히. 그렇죠? 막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 엠지 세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맨날 이 상처 주고 또 친척들 가운데 괜히 눈치 보이고 이러니까 아예 가족 모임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아, 참 좋아. 어, 친척들도 좋고 가족들도 좋은데 만나면 부담스러운 얘기들을 하는 거죠. 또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분들이지만 때로는 그 사랑하는 부모님에게서 우리가 상처받는 얘기를 들을 때도 있어요. 우리를 너무 강압적으로 뭐, 음, 통제하시려고 한다거나 우리가 원하는 꿈과는 전혀 반대되는 방향으로 강요를 하신다거나 어, 때로는 비교해가면서 이 상처를 주실 때도 있죠. 그러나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만은 맞은 거예요. 어, 말은 조금 틀릴 수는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은 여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보육원에서 자라나는 그런 고아로 어릴 적부터 자라나신 분들, 또 입양이 돼서 자기의 생부모, 친부모를 알 수 없는 상태로 자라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아, 그런 불평불만이 너무나도 그냥 호사스러운 얘기인 거예요. 아이고, 좀 보기 겨운 소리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왜? 그런 못난 부모라도 어, 나를 키워주고 함께 옆에 있어주기만 해도 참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부모의 사랑은 제대로 된 사랑을 못 받고 아버지의 보호를 못 받고 어머니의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이런 친구들은 그 부모님이 없어서 또 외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 기간 동안에, 명절 기간 동안에 가족을 못 만나는 분들도 계시고 자녀를 못 만난 분들도 계시고 또 부모님을 보고 싶으나 하늘나라로 먼저 보내시는, 보내신 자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 저 역시 그래요. 저도 재작년에 어머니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드리고 천국 환송 예배를 잘 드렸는데, 아, 이런 가족들끼리 모여지는 이런 행사의 날이 되면은 참 마음이 외롭고 씁쓸하고 어머니도 보고 싶고 혼자 계신 아버지도 너무 안타깝고 이래요. 그런데 우리가 주 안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위로를 해주셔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하신 분들이 꼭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전에 이십 년 일월 오일자에 이 연합뉴스에 무슨 기사가 나타났냐면은, 음, 생부를 찾는 입양 자녀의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분이 뭐라 했냐? 남편과 자식, 나의 자랑스러운 가족의 그 삶의 일부를 그 친부모, 또 위탁가정에 지나왔던, 한 두 번 정도 지나왔었거든요. 그 위탁가정을 지나오면서 나를 돌봐주셨던 입양 부모님들을 만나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 왜 그러냐면 그의 시점은 지금 이제 좋은 가정을 꾸리고 단란한 가정에서 자녀들을 돌보면서 이제 그 부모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기르다 보니까 자기를 낳아주셨던 친부모도 만나고 싶고 또 거쳐갔지만 잠시 동안 있었던 그 입양 위탁 가정의 부모도 너무 그리운 거예요. 왜냐하면 유년 시절을 잘 키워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서 왜 나를 그렇게 가르쳤냐, 왜 나를 버리셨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이 서울에 있는 그 홀트 아동복지관이 유명하거든요. 이 거기서 이제 맡겨졌어요. 처음에 태어났을 때. 그랬다가 두 차례 위탁보호소를 이 갔다가 칠십오 년도에는 천구백칠십오 년도 십이월에는 미국의 한 가정에 입양이 됐었고, 그 뒤에는 결혼까지 해서 가정에 단란한 가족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분의 이름이 이제 처음에 입양되었을 때 라, 어, 로버타 라 웰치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한국명은 원일아 씨라고 해요. 이 원일아 씨는 최근 아동권리보장원에 보낸 사연에서 이 뿌리를 찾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내 친가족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특히 나를 떠나보내야 했던, 떠나보내야 했던 이유를 이제 좀 들어보고 싶다. 그렇지만 그게 어떤 이유에서든지 나쁜 감정을 갖지는 않다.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분들을 찾아뵈서 이렇게 단란한 가정을 이뤄주심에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또 얼마 전에는요, 이 캐나다로 이민을 간 이 이제 부모님과 재회를 꿈꾸는 이예솔 씨가 있어요. 이 이예솔 씨는 어릴 적에 이제 서울에서 또 태어났는데 태어난 뒤로 미국으로 입양을 된 거예요. 미국에 가서, 어, 잘 살다가 이 친생부모님, 자기를 낳아주시고 원래 진짜 친부모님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됐는데 최근에 무슨 소식을 들었냐면 캐나다로 그 이사를 가게 됐다는, 그러니까 자기의 친부모가 캐나다로 갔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막 부푼 기대감. 왜냐하면은 미국하고 캐나다는 가까우니까 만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기의 부모님을 어, 만나고 싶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는지를 알려주고자 궁금증이 가득한 마음으로 용서와 감사를 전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찾게 됐다는 거예요. 아, 이처럼 우리가 이 친생부모가 출산 후 겪었을 어려움을 극복하고 어, 이예솔 씨를 보내고 잘 크기를 바랬던 마음처럼 부모님의 마음은 그걸 원치 않든 원하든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낳아주신 부모님을 찾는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과 뿌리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좋은 가정을 이뤄도 자기 부모님을 찾는 이유가 뭐라고요? 나의 존재와 뿌리를 찾기 위해서 그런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서 때로는 아버지께 여쭤보는 거죠. 안동 김씨의 우리의 조상은 누가 있었습니까? 또 위대한 인물은 혹시 누구 있습니까? 막 이제 자긍심을 갖고 싶어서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어, 아버지에게 늘 그렇게 물어봐요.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또 할아버지 또 할아버지는 어떤, 어떤 분이셨어요? 이렇게 아버지께 물어보는 거예요.
아, 이제는 우리가 이제 나이가 점점 차들어가면서 삼십 대 중반, 사십 대가 이제 가면은 우리 어머니 부모의 세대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시면서 이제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건강하게 같이 지내시면서도 이제 앞으로는 이 언젠가는 이제 하늘나라로 보내드려야 된다는 불안감을, 막연한 부담감을 가지면서 우리가 그렇게 같이 생활합니다. 이처럼 육신의 부모는 원치 않게 우리를 보내는 경우도 있고, 또 먼저 하늘나라 가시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이별하지 않고 떠나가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 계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십육 절부터 방금 읽었던 십팔 절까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하고 이 이별을 앞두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이제 그 이후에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가 삼, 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 승천하시게 되거든요. 하늘로 올라가셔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제자들이 그동안 애쓰고 함께하고 정이 들고 사랑했던 이 예수님을 떠나보낸 게 얼마나 마음이 상처가 되겠어요. 그 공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저도 오랜 기간 동안에 이제, 에, 우쿨렐레를 쳤던 그 동호회를, 음, 제가 한 십 년 가까이 동호회 회장으로 있었어요. 근데 이 동호회 회장으로 있으면서 정말 정이 많이 들었고, 어, 왔다가 가는 사람도 있었고, 막 미운 정도 있었고, 막 말도 안 듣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데 그들을 이제 놔두고 울산으로 넘어올 때는 제가 막 결혼도 해야 되고 울산도 넘어야 되는데 이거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다른 분을 회장을 이제 역임을 시키고 이제 돌아왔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무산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없는 이제 동호회는 뭐 의미가 없다 막 이래가지고 잘 모이지도 않고. 그런데 이처럼 제가 이제 키우던 제자들, 제가 이끌었던 그런 분들을 놔두고 떠나보낸다. 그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공허하겠어요. 저 또한 마음이 공허하겠죠.
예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을 놔두고 삼 년 동안 피와 땀방울 흘려가면서 가르치고 함께 먹고 마시고 산과 들에서 놀라운 역사를 보여드렸던 이 예수님의 제자를 놔두고 간다? 제자들의 마음이 상심이 큰 겁니다. 그 마음을 아셨던 예수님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로 다시 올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예수님께서 진짜로 올라가셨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구름 타고 내려오실 거다라는 이 약속이, 예언의 약속이 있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영이신 보혜사, 보혜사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 파라클레토스 성령 하나님을 너희에게로 보내주셔서 이제는 육신으로서의 모습이 아닌 너희 각 사람의 마음에 거룩한 영으로 임재할 것이다 라는 그 위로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 메시지가 있는데요. 같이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오늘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 한 구절 찾아볼 건데요. 다 같이 시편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성경책 가운데 보면 시잠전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죠. 검은색 부분에 시잠전. 그래서 시편 이십칠 절, 아, 이십칠 장. 이 시편만 이십칠 편이라고 합니다. 이건 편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팔백이십일 페이지 참조하시면 됩니다. 네, 이십칠 편 십 절. 내 부모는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작은 글자 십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육신의 부모는 우리를 떠날 수 있어요. 버릴 수도 있습니다. 원치 않게 우리가 이별할 수도 있어요. 이 시편을 썼던 이 기자 다윗도 이 부모님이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버렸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가 막내로 자라왔거든요. 미워서 버렸는지 사별을 했는지 이별을 했는지 뭐, 뭐 원수가 지었는지 오해가 생겼는지 알 수 없지만 이 다윗의 부모가 이새가 다윗을 버렸다라고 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그러나 뭐라고 적혀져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이 다윗 왕은 부모님의 이 부재로 인해서 마음이 상처가 받고 위로받지 못하고 공허한 마음으로 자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영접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를 아버지처럼 여겨주시기 때문에 나는 만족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다윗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영접하시는데 내가 뭐가 부족하겠어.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실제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참 부모 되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신다. 나를 영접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에서도 이 둘째 막내 아들이 아버지가 죽음 이후에 상속해줘야 되는 이 상속금을, 재산을 미리 땡겨서 아버지 나에게 좀 주십시오. 내가 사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아, 이 불효막심한 놈이 어딨나. 아버지가 돌아가셔야지 죽는데 아버지가 버젓이 눈 뜨고 저렇게 살아, 건강하게 살아 계시는데 첫째 형도 요구하지 않는 이 재산을 이 막내 아들이 그거를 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재산을 그래 아버지가 또 속없이 줬어요. 줬더니 이 재산을 가지고 가가지고 이 라스베가스 카지노에서 다 탕진해버리고 유흥주점에 들려고 술 마시고 여자들하고 놀고 노래방에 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이러면서 재산을 모두 다 탕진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디서 써주지도 않아. 일을 해본 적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려고 했는데 일을 해도 이 돈을 제대로 주지도 않고 밥을 제대로 안 주니까 돼지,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은 거예요. 이 열매를 먹고 나서 뭐라 그러냐? 아유, 내 아버지에게는 먹을 것이 충족하고 내가 차라리 종의 아버지가 계시는 그 부자 댁에 들어가서 내가 종으로 살아버리는 게 낫겠다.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하고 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리라. 아버지는 사이가 이렇게 틀어지고 아버지가 나를 욕하시고 나를 매를 때릴지 모르지만 내가 차라리 맞더라도 아버지 집에 가서 어, 회개하고 어, 그에게 노예로서 산다면, 종으로 산다면 내가 지금 굶어 죽지는 않겠다 이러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그게 놀라운 탕자의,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거든요. 그 탕자의 집에서 다 도착했을 때 아버지 어떻게 하시냐? 저놈을 갖다가 당장 감옥에 쳐넣어라 이렇게 안 했어요. 저놈을 당장 목을 베어다가 죽여라 막 이렇게 안 했어요. 저 괘씸한 놈 막 이런 말 안 했어요. 아이고 아들아 어서 와라 그러면서 확 끌어안아주고, 그래 잘 왔다 잘 왔다, 네 얼마 고생 많았지, 얼굴이 이렇게 피죽도 못 오는 애처럼 이렇게 등가죽에 배가 붙었냐, 어, 피골이 상접했냐 이러면서 막 금가락질 다시 끼워주고, 야 여봐라 가서 씻겨줘라 하고 뭐 영접을 해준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아버지 마음이 그렇게 사랑스러워요. 자, 그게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마음이 돌아온 탕자라 할지라도 이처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이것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고백했냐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할 것이다. 어, 영의 아버지는 우리와 끝까지, 늘 세상 끝까지 언제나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추석 기간 동안에 부모님과 관계가 틀어지거나 또 마음의 위로를 받지 못하거나 공허하거나 부모님 안 계시는 분들이 다 할지라도 우리 영의 아버지께 위로를 받으시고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은혜를 누리시는 위클리 바이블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프레드릭 더글라스라는 이 그 십구 세기 미국의 저명한 인권운동가가 있습니다. 인권운동가이자 이 역, 어, 연설가, 노예제 폐지 운동의 아주 중요한 인물로서 이 흑인인데, 미국의 최초 아프리카 이 대통령, 아프리카계 흑인 대통령이 되신, 아, 부, 부통령이 되신 분이 있어요. 대통령은 이제 오바마가 먼저 최초의 대통령이죠. 그러나 이제 아프리카계 흑인 최초 부통령으로 됐던 인물은 이 더글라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천팔백십팔 년에 메릴랜드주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이 날 때부터 누군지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노예의 자녀는 또 노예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노예의 자녀는 옛날부터 고대 때부터 지금까지, 최근까지 노예의 자녀는 또 종인 거고 그 주인의 소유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짐승과 같이 여겼어요. 노예의 그 부부에서 태어난 노예 자녀도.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더글라스는 자기 부모님이 어디로 노예로 팔려 또 가버려. 자기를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소유가 아니니까. 자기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낳다 할지라도 알지도 못해요. 그리고 부모님을 찾을 수도 없어요. 태어나자마자 노예로 살아가고 노예로 팔려 들어가고 십 대의 모든 시절을 일하면서 이렇게 지내게 된 거예요.
얼마나 그의 마음이 외롭고 아프고 상처로 가득 지고 얼마나 고독한 속에 살았겠습니까? 그런 고화된 환경과 노예된 삶 속에서 찌들어 살면서 세상을 원망하고 이웃을 미워하고 그 주인을 막 죽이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가 한 가지 놓치지 않았던 것이 뭐가 있냐? 있었던 사실이 있었는 게 그게 바로 읽고 쓰고 하는 이 문맹의 이 교육을 절대 놓치지 않은 거예요. 혹독한 노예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스스로 읽고 또 따라 쓰고 이렇게 하면서 이 글을 배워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 더글라스는 노예 생활 중에 이 글을 따라 적고 읽고 하다가 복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기독교의 복음을 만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접하면서 이 사람이 바뀌게 된 거예요. 마지막 전기 프레드릭 더글라스 Life and Times에서 이와 같이 기록했습니다. 나는 열세 살도 채 되지 않았었는데 그때 나는 외로움과 궁핍 속에서 아버지와 보호자에 관해서 내가 갈 수 있는, 기댈 수 있는 그 누군가를 갈망했었다. 그는 모든 사람, 즉 노예나 자유인이나 모든 죄인이며 모두 다 죄인이며 죄를 회개해야 하는 대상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비참함에서 해결할 방법이 없었는데 찰스 로슨이라는 유색 인종을 만나서 이 상담하는 과정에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근데 뭐라고 또 고백했냐? 하나님께 모든 보살핌을 받으라는 이 따뜻한 말을 듣게 되고 몇 주 동안 의심과 공포를 헤치면서 그 가난하고 상한 마음으로 어, 예수님을 찾은 거예요. 그랬을 때 드디어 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만나버렸고 그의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들이 해결이 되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이제 안정이 되었다. 노예를 혐오하긴 했지만 이 노예주들은 예외 없이 모든 인류를 사랑했다. 나는 세상을 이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나의 큰 관심사는 모든 사람을 개종시키는 것이었다. 이제는 성경의 모든 내용을 더 깊이 알고 싶어졌다라고 그의 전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더글라스는요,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는 모른 채 살아갔어요. 자신의 평생 노예 부리듯이 살아가는 그 주인만 바라보면서 살아갔어요. 그리고 세상을 바라볼 때 시각 모든 분노와 좌절과 외로움 속에서 허덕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을 때 나의 진정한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면서 그가 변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이후부터 이 더글라스는 인생의 모든 초점을 하나님 아버지께 맞춰드리고 모든 사람이 다 사랑으로 변화되기를 바라면서 개종시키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데 앞장섰고, 또 노예의 어 정말 해방운동을 위해서 애를 썼고, 또 그가 부통령까지 하게 되면서 놀라운 이 동기부여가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단편적인 이 더글라스의 이야기지만 우리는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는 우리에게 상처 줄 수도 있고 실망을 안겨줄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십계명의 말씀처럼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합시다. 그러나 어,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풍요와 사랑을 받고 위로를 받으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추석 기간 동안에 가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시고 또 예수님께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또 전하시고 풍요로운 한가위 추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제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